우리 오늘 고난주간 두 번째 날 새벽입니다. 우리 헤세드 찬양단의 우리 찬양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찬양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것을 믿으며 마음으로 함께 찬양 올려드렸던 우리들 모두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드립니다. 기도와 함께 시작한 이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에 이 새벽을 깨워주신 우리 하나님께, 그리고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들의 마음 허락하여 주셨던 그 주님께 우리가 감사드리며 오늘 하루도 시작해 보십시다. 우리가 감사드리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들 모두와 함께 일하기 시작하실 것이다 라는 것, 이것을 굳게 믿으며 우리가 믿음의 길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베다니에서의 두 번째 날 아침을 맞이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 성으로 다시 들어오셨는데요. 그 들어오시던 길에 베드로는 어제 보았던 그 무화과 나무의 뿌리가 다 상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 그 상황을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마치 그 베드로의 이야기는 듣지도 아니하신 것처럼 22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고 묵상해 보면 마음을 감격시키는 그런 구절들이 참 많이 들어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 가운데서도 저는 주님께서 그대로 되리라 라고 두 번이나 반복해서 하셨던 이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에 감동이 찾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믿음과 기도 가운데에도 이렇게 주님의 말씀처럼 그대로 되리라 라는 이 은혜가 아름답게 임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가정을 위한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위한 기도의 제목들도 있습니다. 그 모든 기도들마다, 그 제목들마다 주시는 우리 주님의 언약의 말씀 굳게 붙잡고 믿음으로 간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그렇게 주님을 붙잡고 온전히 나아가면 달라지게 되실 겁니다. 응답 받는 기도의 체험들을 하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처럼 그대로 되는 그 기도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들은 그 말씀을 읽을 때마다 늘 쉬지 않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마는 사실 그 말씀의 의미는 조금 다른 데 있지요. 바로 쉬지 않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 모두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간에 날마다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이 하나님을 더욱더 굳게 믿고 신뢰하면서 그렇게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영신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예수님 그렇게 성전에 도착하셨어요. 어제 왔던 그 예루살렘 성전 다시 도착해서 또 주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의 여기저기를 거닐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28절의 말씀을 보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이 찾아와서는 이렇게 따져 물었다 그럽니다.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할 권위를 주었느냐? 어제 있었던 일, 오늘 그 이유를 지금 묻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실 여러분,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장로들, 이 사람들은 산헤드린 공의회를 구성하는 사람들이기도 했습니다. 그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지금 계시지 않았더라면 그들은 늘 서로 다투고 싸웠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중심에 두고는 그들이 공동의 적을 맞아서 서로 연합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물었던 것입니다. 성전의 시장을 만든 것, 이것은 산헤드린 공의회의 일이었고 그 권위가 그곳에 있는 것인데, 그래서 그 권위를 보면서 자신들은 이것이야말로 우리들의 권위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인데, 예수님께서 장사하던 사람들을 내쫓으셨고 환전상들의 책상을 뒤엎었으니 로마 황제로부터 최종적인 권위를 부여받았던 자신들이 지금 예수님께 무시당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최종적인 권위였던 자신들에게 도전하고 있다라고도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분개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한마디로 말하면 그들은 교만했던 것입니다. 얼핏 생각해 보니 저 구약 성경에 나오고 있던 사울 왕과 닮아 있기도 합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고 돌아오니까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이 다윗을 찬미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찬미의 소리를 들었던 사울은 어떻게 되어버렸습니까? 이 사울의 눈은 그만 질투로 어두워져 버렸던 것이지요. 마찬가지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도 예수님께 누구의 권위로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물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권위는 조금도 생각하지를 않습니다. 사실은 참된 권위의 주인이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데 대제사장도 서기관들도 그리고 장로들도 이 참된 권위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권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생각하지 않은 채 예수님께 누구의 권위로 이런 일을 행하느냐 이렇게 따져 물었던 것이지요. 사실 조금만 생각해 보아도 누구의 권위로 이런 일을 하였느냐라는 이 물음은 예수님께 던져져야 했던 것이 아니고 자신들에게 던져져야 했던 겁니다. 누구의 권위로 만민이 기도하던 집이었던 이 하나님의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느냐라고 우리 예수님께서도 묻고 싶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 대답 대신에 주님께서는 질문으로 답을 하십니다. 30절에 나오는 말씀이 바로 그 내용이지요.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이 물음과 함께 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과 서기관 그리고 장로들이 두려워서 이렇게 물음을 던졌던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 혼자 알고 있었던 특별한 정보를 제공해 주려고 이렇게 질문했던 것도 아니라는 것, 이것을 깨닫게 돼요. 이런 물음을 던졌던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바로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과도 관계를 맺기 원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관계를 원하셨다라는 것, 그 뜻은 바로 그들도 하나님 안에서는 회복되기를 원하셨다라는 그런 의미겠습니다.
질문을 던졌던 하나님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를 바래요. 아담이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꾸짖는 대신에 오히려 이 아담에게 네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그렇게 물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두려움으로 나무 뒤에 숨어 있었던 그 아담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몰라서 그렇게 물음을 던졌던 것은 당연히 아니었습니다. 어디에 있느냐라는 그 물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다시 관계를 맺고자 하셨던 것이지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물음을 던지며 베드로와의 관계가 온전하게 회복되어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바로 그렇게 오늘 말씀 속에서도 우리 주님께서는 대제사장에게, 서기관에게, 그리고 장로들에게 회복된 관계를 원하고 계셨던 것이지요. 그래서 물음을 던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코로나 시대를 지나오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예수님의 마음이 잘 전해지면 좋겠습니다. 기도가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고 성도들 사이에 영적인 그 삶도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생각해 보면 우리 주님의 이 물음 앞에서 늘 대답을 해가는 과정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물음에 우리들이 진실하고 정직하게 대답을 해간다면 우리의 믿음이 달라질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는 그 은혜의 깊이도 달라지게 될 것이에요. 그러니 은혜를 알고 은혜가 더욱더 깊어져가는 인생이 얼마나 중요한 인생이고 복된 인생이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은혜를 아는 것, 은혜가 깊어져가는 것, 사실 이것은 은혜의 필요성을 우리가 얼마나 깨닫고 인정하고 있는가 하는 것하고 연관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어떤 잘못을 저질렀을 때에 그것이 꼭 큰 일은 아니라고 할지라도 나 자신을 방어하려는 그런 경향이 더 강해져 버리고 나면 은혜를 알아채는 것, 이것이 아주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잘못을 인정하기보다는 자신을 방어하거나 비이성적으로 자기를 정당화하면서 저질렀던 일들 자꾸만 축소시켜 간다면 은혜를 체험하는 일, 이것은 점점 더 어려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거울을 들고 자기의 실체를 똑바로 바라보는 것, 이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렇게 거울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실체를 발견하다 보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죄인된 자신의 모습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요. 로마서 3장 23절에 나오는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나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라는 이 말씀은 바로 거울을 보면서 자신의 실체를 발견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기도 한 것이지요. 여러분, 이 말씀 속에 나오고 있는 모든 사람 속에는 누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까? 당연히 여러분들과 제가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과 저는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한 사람들이었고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그 영광에도 사실은 도달할 수 없었던 사람들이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들 모두가 다 다시 은혜가 시작되는 주님의 십자가 그 사랑을 간절히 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기준이 사람의 기준하고는 전적으로 다르지 않느냐 이렇게 항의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나님의 기준 너무나 크고 너무 엄격한데 사람에게 그대로 적용해버리고 나면 이건 좀 부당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문제는 하나님의 기준에 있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들은 사실 자신의 기준에도 도달하지 못하는 것이지요. 사람은 자기 자신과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라고 그렇게 항변하고 싶지만 사람은 자기가 상상하는 것보다도 조금 더 나쁜 존재들이기도 한 겁니다. 우리들이 이런 사실을 멀리 밀어내 버리고 나면 밀어내 버리고 마는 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으로부터도 멀리 떨어져 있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들 모두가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반대의 모습도 우리는 발견하게 돼요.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면 그렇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가리켜서 무엇이라고 불렀는가 하면 죄인 중에 괴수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읽어보니까 어떤 생각들이 드십니까? 얼핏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라는 이 고백이 바울 사도가 아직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의 상황을 반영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 않으십니까? 그러나 이 말씀을 더 깊이 살펴보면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라는 이 고백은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형으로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울은 내가 죄인 중에 괴수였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고백하지 않습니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라고, 지금 그렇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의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깨닫고, 그리고 동시에 나의 삶과 내 안에 있던 여러 가지 동기들, 그것을 더 깊이 살펴볼수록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가장 큰 죄인이라는 이 고백을 더 진솔하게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5장 20절에서 이렇게도 고백을 했던 것이지요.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바울 사도는 죄인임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은혜가 더욱더 넘쳐나는 그 인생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니까 그 받은 크고 큰 은혜, 그 때문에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는 더욱더 죄인 중에 괴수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 이것을 고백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삶이 힘들다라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선하시다라는 진실도 있어요. 이 사실과 진실이 만나게 되면 우리의 삶은 늘 긴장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긴장이라는 것, 이것은 우리가 천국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까지 이 땅에서는 유지가 되는 것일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만약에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관점이라고 하는 것이 표현될 만큼 그렇게 허락이 되어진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그런 은혜와 축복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고 계실 겁니다.
우리가 한번 이것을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살아있는 집이십니다. 그 집을 다시 짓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들어오셨어요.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모든 일들을 여러분들 모두가 다 이해할 수 있으셨습니다. 배수관을 고친다든지 지붕에 물이 새지 않도록 수리를 하시는 일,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 일들이 꼭 필요하다라는 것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들은 조금도 항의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갑자기 그 집을 부수기 시작하시면 그때는 정말로 놀라고 아파합니다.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무슨 일을 하려고 하시는 것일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하고는 전혀 다른 집을 짓고 계시다라는 것, 그것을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새로운 건물을 짓고 바닥을 추가하시고 탑을 쌓고 마당을 만들기도 하십니다. 우리들은 각자 각자 자신의 인생이 꽤 괜찮은 그런 오두막으로 지어져 가고 있는 줄 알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인생을 궁전으로 짓고 계셨던 것이지요. 그리고는 그곳에 찾아오셔서 그 안에 살기를 원하셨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유명한 우리 C.S. 루이스라는 분이 순전한 기독교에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영접한 사람들의 인생을 이렇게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런 삶을 경험했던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시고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하나님이 살아가시는 궁전으로 변화시켜 가신다라는 것을 깨닫고 난 다음에 이렇게 고백했던 겁니다. 고린도후서 4장 17절과 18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7절 18절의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강함을 나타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나쁘게 여기는 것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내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 모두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 한 가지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들 모두에게도 형통의 그 길을 열어가기 원하신다라는 것, 그것을 이 중간에서 살아가는 동안 때로는 다 깨닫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최소한 우리들은 지금 우리가 중간에 있다라는 것, 이것은 기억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은혜가 최종적으로 모든 것들을 결정할 때까지, 그래서 성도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믿을 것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지금부터 1600여 년 전 성 어거스틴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이 아주 유명한 고백록이라는 책을 기록하셨지요. 그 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나 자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의 죄는 더욱더 구제불능의 상태가 되고 말았다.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인됨에 대해서 온전히 인정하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오히려 그 죄로 인해서 헤어나지를 못했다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것이지요. 본질적인 의미는 이런 내용입니다. 은혜 받은 것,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은 것에 대해서 온전히 인정하고 고백하지 못했기 때문에 내 인생은 이렇게 되고 말았다라는 그런 뜻인 것이지요. 오늘 고난주간 두 번째 날을 맞이하면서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마음을 새롭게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 십자가 그 자리가 내 은혜가 시작되는 자리였다라는 것, 우리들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오는 동안 늘 새롭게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다시 한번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그 십자가가 세워진 자리가 나의 은혜가 새롭게 시작되는 곳이라는 것, 이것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아로새기면서 주님, 은혜 받은 저 자신 돌아보니 제가 바로 죄인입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역사가 아름답게 나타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